네, 여러분들 드디어 12시가 됐는데요. 바로 되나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바로 되는 것 같은데? 시작하기. 업데이트 같은 게 따로 있지는 않겠죠? 아마도 없지 않을까? 네, 그만 보기. 제가 이거 사전 예약을 해뒀어요. 또 궁금하잖아요. 새로운 게임이 나온다니까. 접속 중입니다. 일단 브금은 합격. 내 캐릭터 찾기. 생성된 캐릭터가 없다네요. 개꿀잼 몰카였죠? 어디로 해볼까요? 제가 아마 다른 계정으로 해놓은 것 같은데, 일단은 바츠 1 한번 해봅시다. 원래 1서버가 좀 원조기는 해. 34명 접속 대기 중. 야, 34명이면은 되게 적은 건데, 이게 변수가 있는 게 뭐냐면, 줄어들긴 줄어드네. 네, 현진정님, 대하. 야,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왜냐면 다 시작하는 거거든요, 지금. 튕기는 사람 말고는 거의 다 그냥 하는 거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늘은 맛보기예요. 제가 이런 게임을 좋아하기는 하는데 주 컨텐츠로는 아마 안 할 것 같아. 근데 모르지? 재밌으면 할지도. <laughs> 일단 지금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리니지2M NC의 대작을 한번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0명에서 안 들어가죠. 뭐지? 지금 아마 내 생각에는 이거 대기하는 사람이 내가 한 1분만 늦었어도 한 3000등 정도 됐을 거야. 12시 10초에 킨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정도야. 빨리 됐으면 좋겠다. 과연 바로 할 수 있을 것인지. <laughs> 서버와 접속이 끊어졌다는데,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어이가 없네. 갑자기 처음부터 오류가 난다고? 레전드인데? 또 재밌게 하려고 또 방송 감을 또 살려주는 건가 이렇게? 야, 어이가 없네. 그쵸? 이번에는 그럼 이 서버로 해봅시다. 그리고 아마 요정할, 오우, 1254명? 1254명 레전드죠?
한번 딱 튕기더니 바로 그냥 1254명 돼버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다려야지. 노래나 들으면서 기다립시다. 갑자기 갑분싸 되는 거지. 근데 좋은 점을 한 개 알려드릴까요? 벌써 100명이 줄었어. 이 기세면은 한 10분이면 되지 않을까? 이거 틀어놓고 할까요? 틀어놓고 하자. 틀어놓고 내 유튜브나 좀 보고 있을까? <laughs> 지금 유튜브로는 4분이 보고 계시고, 트위치로는 몇 분이 보고 계시나? 트위치로는 2분 보고 계시나 보네.
2 hours later.
데이님, 기다리는 시간 동안 골라골라 어떠세요? 골라골라가 뭐죠? 골라골라가 뭐 게임 이름인가요? 네. 처음 들어보네요. 다음 게임이라고요? 골라골라? 좀 쳐볼까요, 그러면? 또 얘기를 해주시니까. 골라골라. 플래시 게임인데 이걸 모르시다니. 그런 게임이 있었군요. 예, 제가 별로 플래시 게임을 잘 안 해서. 근데 안 나오네요. 예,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합니다. 이거 한 판 하고 바로 그냥 갑니다. 뭐, 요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재능충인가 보네? 그냥 바로 깨버리는데요? 뭐, 끝났네요? 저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1탄 끝났네요?
3시간 뒤.
웬만하면 좀 시작할래? 이제 카드도 없다고.
오, 뭐야. 뭐야, 월드 서버로 지금 이동됐어요? 자자자. 시작됐어. 김택진. 오, 바로 그냥 사장님 이름 나왔죠?
에티스가 기란성으로 진군했고
건너뛰기는 하지 맙시다. 한번 봅시다, 이거 천천히.
백이단도 이번엔 지켜내기 힘들 거야.
야, 일단 그래픽은 좋아 보여.
에티스보다 먼저 계승자를 찾아야 해요.
뭐 영화 보는 것 같네?
하필 거기 있을 줄이야.
스토리가 있나봐요. 저는 리니지를 게임으로만 해봐서, 와, 근데 진짜 영화 같다. 일단은 합격, 그래픽. 일단은, 이 게임이란 거는, 엘프를 하는 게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활을 쏘는 건. 이거 뭐 막 돌리고 이러는 건 아니지? 일단 맛보기니까 바로 해봅시다. 데이 있을까? 데이. 오, 데이 있는데? 데이루. 데이루는 없지. 오케이.
가인,
눈을 떴어. 오케이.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
뭐야, 이거.
골렘을 파괴하는 걸 도와야 해요. 일단 저들부터 처리하죠.
그냥 이거 이렇게 누르면은, 예, 싸우는 것 같아요, 일단.
이쪽으로. 당신의 힘만으론 부족할 거예요.
공성골렘?
제가 도와드릴게요.
야, 이거 와, 게임이 모바일게임 맞냐, 이거? 오, 뭐, 와, 야, 이거 레전드인데?
아인 하사디야, 계승자에게 은총을 내리소서.
아인하사드?
이제 빛의 힘을 사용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스킬인가 보다. 오, 뭐야, 이거 필살기야? <laughs> 갑자기 1레벨에 필살기를 쓴다고? 호호. 골렘 그냥 뚝배기 깼죠?
을 하는 날이 오늘이. 알림이를 터치해 수락 버튼을 누르세요.
오케이, 오케이.
성물이 새 주인을 선택하는 날을 오랫동안. 이제 당신의 차례예요.
<clears throat> 뭐 어떻게 하라고? 와, 이거, 오, 그래픽이 무슨, 오, 야. 그냥 막 왁자지껄하네요, 그냥.
의식을 성공하기 위해선 준비가 더 필요할 것 같네요.
홍대 같네, 홍대.
세드릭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1,000원 받았어요.
세드릭님에게 갈 때 가방을 열어보세요.
와, 진짜 이거
여기 있는 가속 퀵 슬롯을 터치해서 퀵 슬롯을 아래로 드래그 알림이를 터치해 자동 이동을 사용하세요.
가속 물약. 리니지 M 같은 거네. 오케이. 야, <laughs> 이거 사람들 뛰어다니는 거 봐라, 이거. 어? 와, 바글바글해, 이거 무슨, 어? 라면 먹으려고 줄 쓴 거 마냥. 가질 못하는데? 잠깐만.
몸은 어떤가?
오케이, 오케이.
기란성 전투가 있었던지도 벌써 내가 보기엔 자네도 레아는 자네 숲의 그렘린을 쓰러뜨리게.
오, 뭐 레벨 2 됐어? 그렘린, 그 콩알만한 애죠? 네, 제가 알기로는 콩알만한 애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뛰어가자. 150m나 뛰어가야 돼? 야, 근데 이거, 아, 이렇게 조절 가능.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구나. 우클릭으로. 소리를 조금만 더 키워볼까요? 오케이. 소리 조금 더 키워주고. 몬스터를 이제 잡는데, 와, 개판이다.
여기를 터치하면 자동 전투를 할 수 있네.
오토? <laughs> 야, 근데 그래픽은 진짜 좋다. 이거 모바일 게임으로 안 보겠는데?
아직은 평범한 대기단 훈련은 이제 시작일세.
레벨 3 됐죠? 이제 시작이래.
체력 회복제 여기를 터치해 체력 회복제를 이제 버그베어를 쓰러뜨릴 차례.
버그베어면은 오지게 센데? 내가 알기론. 초반에. 오우, 곰돌이도 있고, 이거 뭐 막, 어? 일단 그래픽은 합격.
이야, 이거 근데 사람이 너무 많다. 야, 버그베어 생긴 거 봐.
여기를 터치해 카메라 설정을 변경할 수 있네.
일단 싸워. 버그베어 죽여. 야, 버그베어 개무서워. 야, 피 튀기는 거 뭐야, 이거. Oh my god. 이렇게 탑? 오, 뭐야, 이거. 야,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재밌어 보인다.
나쁘지 않았네. 도장으로 서둘러 여기를 터치해 목적지로 확인 버튼을 누르게.
텔포도 탈 수가 있죠. 야, 근데 이거 좀 죽이는 맛은 난다, 몬스터를. 몬스터를 좀 잡는 맛이 나네.
준비가 된 것 같군. 성물의 의식을 위한 특별한 제물을
일단 그래픽은, 오, 전 모바일 게임에서 이렇게 그래픽 좋은 건 처음 보네요. 요즘 TV 보면은 선전하는 거 있잖아요. 밤 샜어요. 이렇게 하면은 아침부터 일어나서 일하고 있어요. 그거가 일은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이게 좋네, 그래픽이. 그리고 약간 캐릭터 보는 맛도 있긴 있겠다. 좀 크면. 만드라고라. 야, 이거 씨 봐봐. 약간 좀 재밌어 보인다니까. 근데 이게 현질 유도가 어떨지가 좀 문제긴 하지.
의식을 할 시간이 준비한 제물을 가지고 레아에게 가게.
자, 이거 터치할 수 있는 거야? 이거 땡초님 좀 나와봐요, 옆으로. 아니, 땡초님 좀 나와봐, 이거. 나 좀 가게. 요거야? 뭐야? <laughs> 공격하길 아니, 나 공격하는 게 아니고 전직하고 싶은데? 나와! 나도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직했죠? 이거 거의 자유의 여신상급. 레벨 5인데 벌써 전직함. 뭐야, 실버 레인저? 레벨 40대 또 전직하는구만. 야, 이거 완전 난장판이야, 이거. <laughs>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이게 열 몇 개 되는 서버, 아니, 몇십 개 중에 하나일 뿐이야.
계승은 많은 사람, 진정한 계승 나에게 배우고 정령탄을 사용하면 도움이 될 거야.
레벨 6레벨. 정령탄. 이게 지금 핵심이지. 적에게 강한 공격을 가합니다. 이제 이게 없으면은 좀 게임을 하기가 힘든 그런 거예요. 아인하사드 같은 거지.
여기를 터치하면 정령탄을 사용할 수 있어.
이렇게 하고 유정 늑대. 정령탄 쓰면은 세다는 건가?
오, 뭐야. 원콤인데 그냥?
아주 오래전부터 이 섬의 스승 선조들의 영혼에 깃든 지혜의 조각을 구하고 아인하사디의
지혜 조각을 구합시다.
계승자의 힘을 자유롭게 다루기 위해 알아야 할 게 있어. 넌 운명에 선택되어 그게 신의 힘을 가진 황제에 맞서온 계승자의 여기를 터치해서 상점창을 열어봐. 클래스 소환 항목을 터치해.
상점창. 야, 클래스 소환?
여기를 터치해서 주의사항을 스크롤을 내려서 주의사항을 끝까지 확인해.
이제 돈 써라 이거죠.
확인을 마쳐서 다이아를 줄 테니 구입해봐.
오, 그래도 스크롤 다 보여줘. 자, 뭐 나올까요? 빠밤빰빰! 과연! 빰! 뭐죠 이거? 엘븐 스카우트가?
카인님은 기란성을 되찾을 때 다시 만나게 그날까지 긴 여정의 친구가 될 아가시온을 드릴게요.
야, 레벨업 그냥 쭉쭉 시켜주네. 언제까지인지 몰라. 글루디오 가죠.
가방을 열어보세요. 아가시온 카드를 사용하세요. 여기를 터치해 메뉴 아가시온 창을 열어보세요.
야, 이게 변신 마법 인형이구나.
획득한 아가시온을 선택하세요. 아가시온 소환 버튼을 눌러 아가시온을 소환하세요.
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 마법 인형이죠. 리니지로 치면. 이거 막 해골이 웃고 있네요. 일단 뭐 생긴 게, 오우, 목 돌아가겠다, 야. 스파토이 그런 거 같아요, 생긴 게.
이제 배에 탑승하세요.
오케이. 배에 탑시다. 여기는 나라는 그릇을 담기에 너무 좁아. 뛰어가자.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그래픽 보소. Head of Division. 야, 백승욱. 저 영어 잘하죠? 제가 영어를 좀 합니다. 아트 디렉터 차봉섭 씨.
이제 에티스에게 빼앗긴 풍요의 시대를 되찾아야 해요.
여기서 뭔가 막 튀어나오겠지?
어둠을 마주하더라도 두려워 마세요.
그래야 게임이지.
아인 하사디의 가호가 우리를 지켜줄 거예요.
야, 근데 생긴 게 <laughs> 피부가 개 좋은데? 테크니컬 디렉터 씨도 나왔고요. 프로듀서 김남준 씨, 기사단장. 야, 근데 이거 마을 보는 재미도 있겠다. 쏠쏠한데 약간? 와, 근데 쏠쏠한데 사람이 진짜 뒤지게 많네요. 200m를 뛰어가야 돼요 또. 그리고 이거 텔레포트를 타면 아마 돈이 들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은 뛰어가 봅시다. 막 끽끽 소리가 나니까 내가 진짜 저기 가 있는 것 같은데? 보스몹 잡을 때는 좀 재밌겠다. 근데 뭐야 이거. 비켜! 오케이. 덩치가 이렇게 크냐 얘는.
오우, 막 피할 뻔했어. 오케이.
이번 기회에 리자드맨을 완전히 뿌리 뽑을까 합니다.
우두머리. 야, 이거 뭐 덩치가 크구나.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세진 않네요. 일단 뛰어갑시다. 570m? 이거 무료로 갈 수 있네. 굳이 뛰어갈 필요가 없었죠.
정말 대단한 실력이군요.
이게 바로 똑똑하게 게임을 하는 겁니다.
괜찮다면 우리 일을 어떤 일인지는 베지크 경비대장님께 직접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냥 날아가면 돼. 지금 보니까 굳이 아까 걔네처럼 뛰어갈 필요가 없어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 한 레벨 50은 찍고 60은 찍어봐야, 아, 이게 돈이 진짜 많이 드는 게임이다. 무과금은 할 수 없다. 라든지, 아니면 이거 할만한데 은근? 리니지 M보다 좋다. 그게 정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제가 보통은 롤 방송을 하지만 조금씩 해볼게요. 리니지도. 그래봐야 이 게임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 있으니까. 그럼 오늘 방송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대박!